반갑습니다. 행복드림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평택 고덕의 단독주택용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독주택용지로 면적 약 257.8제곱미터 약 78평입니다. 폭 6m 도로에 약 15m 정도 잘 접해 있는 전면의 모습과 측면으로는 약 16m 정도 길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함박산 인근으로 4차선 도로까지는 약 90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지목은 대지로 지금 현재 나대지인 상태가 되겠으며 토지 위에 통신시설 등 기반시설 모두 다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. 평택시 고덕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단독주택용지 지금부터 자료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해당 매물은 드론으로 영상 촬영을 할 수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상 영상으로 통해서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법정지목 대지이며 현재 현황 나대지인 상태입니다. 주변에는 현재 단독주택들이 한 채, 두 채 지어지고 있는 상태가 되겠으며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257.8제곱미터 약 78평입니다. 접하고 있는 도로는 폭 약 6m 정도 나오고 있는 상태가 되겠으며 이곳에서 함박산 공원 어린이 놀이터까지는 약 500m, 함박산 중앙공원까지는 약 1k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뒤쪽에 살짝 보이는 함박산이 보이고 있고요. 삼성전자 물류창고 약 2.3km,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까지는 약 3km 정도 나옵니다. 4차선 도로까지는 약 90m 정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. 또한 서정리역은 약 4km, 지제역은 약 6.4km 정도 거리 나옵니다. 함박산 인근으로 함박산 중앙공원까지는 약 1km 정도 거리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전면의 길이 약 15m, 측면은 약 16m, 직사각형의 모양입니다. 해당 토지 건폐율 60%, 용적률 200% 이내에서 건축이 가능한 상태가 되겠으며 보시는 것처럼 모든 기반시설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평택 고덕신도시 고덕동에 위치하고 있는 제1종 일반 주거지역 257.8제곱미터 약 78평입니다. 모든 기반시설이 완비된 곳으로 멀리 지금 평택 고덕동의 중심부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
매매대금 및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제목이나 내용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개인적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행복드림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